이번에는 렛풀다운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와 오해를 똑바로 고쳐보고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렛풀다운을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풀다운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 의자에 앉는 위치, 그 다음에 당기는 가동 범위, 팔꿈치의 각도, 팔의 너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 패드, 다리를 받쳐주는 패드에 최대한 가깝게 앉아서 허벅지를 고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렛풀다운 할 때 중요한 것은 패드의 위치가 아니라 이 바의 위치입니다. 이 우리가 운동하는 바의 축이 요렇게 있으면은 내가 이 운동하는 축보다 약간 뒤쪽에 앉거나 축의 바로 수직 아래에 앉아야지 똑바로 당길 수 있는데, 단순히 이 패드 위치만 놓고 최대한 가깝게 앉아라 라고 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내가 이 바의 운동 범위보다 몸이 앞에 있습니다. 이러면 내가 이 바를 제대로 당기기 위해서 몸을 굉장히 많이 누워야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몸을 눕지 않으면 발을 이렇게 앞으로 당겨오는데, 이거는 내가 당기기, 등 운동이 아니라 발을 앞으로 밀어내는 밀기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발을 위치를 보셨을 때 패드에 가깝게 앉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바의 수직 아래 혹은 조금 뒤에 앉을 수 있도록 패드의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되는 거지, 너무 무작정 가깝게 앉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또 너무 깊게 앉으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코어 때문인데, 내가 너무 패드에 깊게 앉아서 이 발을 당기게 되면 이 발을 수직으로 당기기 위해서 뒤로 허리를 젖혀야 되는, 허리가 꺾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상황에서는 코어를 세팅하기가 어려워서 패드보다 약간 뒤쪽에 앉아서 허벅지 앞부분을 걸어주면 코어를 그대로 잡아놓은 상태로 바벨을 당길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어를 세팅해서 동작을 진행하기에도 이 너무 가깝게 앉는 것보다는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바의 축보다 약간 뒤쪽에 앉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패드는 허벅지 어느 위치든 대도 상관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까치발을 세게 들어서 강하게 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머신마다, 머신의 회사들마다, 종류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이 허벅지 패드를 축에 맞게끔 앉고 그냥 까치발을 강하게 들어서 패드를 강하게 밀착시켜 놓으면 하체가 고정되기 때문에 렛풀다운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렛풀다운을 당기는 가동 범위에 대한 내용인데, 이 팔을 내가 최대한 많이 당기면 많이 당길수록, 팔을 몸 옆에 많이 붙이면 많이 붙일수록 등 운동이 더 많이, 광배근이 더 많이 수축할 것 같지만 이는 잘못된 내용입니다.
광배근을 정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위팔, 상완골이 몸의 옆에 붙는 정도까지만 당겨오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이 범위 이상 더 당기게 될 경우에는 이 견갑골의 하강, 풀다운이 아니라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후면 어깨나 팔 힘을 더 많이 쓰는 형태로 동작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발을 잡고 쭉 당겨왔을 때 팔이 몸 옆에 붙는 위치까지만 당기시면 가장 정확한 렛풀다운의 가동 범위이고, 이걸 발을 당겨서 위치를 보여드리면 쭉 당겼을 때 이 바가 내 목 위치 정도에 오게 되면 웬만한 분들의 가동 범위는 끝나게 됩니다. 보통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목 쪽에서 가동 범위가 끝났지만 이걸 더 많이 당기기 위해, 더 많이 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슴 앞쪽까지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 제 어깨를 보면 광배근을 사용해서 당겼다가 더 많이 내리는 경우에는 후면 어깨나 팔 힘으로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기는 가동 범위를 내가 연습하고 싶다라고 하면 우선 맨손을 이용해서 당기는 연습을 해보는 건데, 맨손을 쭉 뻗고 쭉 당겨서 등의 느낌이 있는 범위까지 내리고, 다시 쭉 내려서 등의 느낌이 있는 범위까지 내리고, 이때 말하는 등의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쉽게 표현하면 등이 접힌다, 뭐 날개뼈 사이에 접히는 느낌이 있다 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팔을 내려 보시고 손 위치를 확인해 보면 생각보다 손이 내 목 위치나 턱 위치쯤에 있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서 이렇게 쭉 내려서 팔 몸 옆에 붙이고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아마 발을 잡고 당겼을 때도 확실히 목 쪽에서 등 느낌을 찾을 수 있도록 가동 범위를 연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렛풀다운에서의 이 팔꿈치 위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팔꿈치 위치를 가장 많이 하는 오해가 몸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손목과 팔꿈치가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팔을 약간 이렇게 앞으로 당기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광배근을 완벽하게 사용하는 각도는 아닙니다. 이 광배근을 정확하게 사용하게 되면 이 팔 상완골이 몸 옆으로 붙으면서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는 것이 정상적인 운동 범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을 쭉 당겼을 때 팔꿈치를 앞으로 빼는 것은 약간의 외회전 힘이고, 팔꿈치가 약간 뒤로 빠지는 것은 내회전, 안으로 가는 힘인데, 이때 광배근이 하는 역할이 내회전을 만드는 역할이 우세하기 때문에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몸 옆에 붙으면서 뒤로 빠지게 됩니다. 그럼 또 궁금해지는 게, 이때 이 팔꿈치를 왜 앞으로 보내라는 내용이 나왔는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이 전거근, 이 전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견갑골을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면 애초에 등 운동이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분들 중에 견갑골이 심하게 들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를 이렇게 몸 앞으로 보내서 당기면 조금 더 등 근육을 쓰는 느낌이 날 텐데, 이는 광배근의 수축 때문에 나는 느낌보다는 전거근이 잡히기 때문에 광배근과 비슷한 위치에 겹쳐 있는 전거근에서 느낌이 나는 것이지 광배근의 정확한 수축 때문에 나는 느낌은 아닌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전거근을 쓰기 위해 팔꿈치를 앞으로 해서 당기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전거근을 잘 쓸 수 있는 다른 운동을 하고 넘어와서 광배근을 쓸 수 있도록 팔꿈치가 뒤로 빠지게끔 당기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당기는 것으로 모양을 보여드리면, 팔을 쭉 목 쪽까지 당겨서 팔을 몸 옆에 붙이면 팔꿈치가 앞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팔이 약간 뒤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팔이 약간 뒤쪽으로 빠지는 움직임이 정상적인 움직임이고, 팔꿈치를 일부러 이렇게 앞으로 보내서 당기는 것은 광배근의 사용이 아니라 전거근을 사용하기 위한 방법이라서 올바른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광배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방식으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바벨을 잡는 너비에 관한 설명입니다. 이 바벨을 잡는 너비가 넓어지면 왠지 등 근육이 넓어질 것 같다. 그래서 뭐 등을 넓힐 거면 바벨을 넓게 잡아라, 뭐 이런 식의 내용인데, 이건 완전 잘못된 내용입니다. 사실은 이 바벨을 잡는 너비는 내가 팔 힘을 얼마나 많이 쓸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라서, 내가 팔을 좁게 잡으면 팔 힘을 더 많이 써서 보조하는 것이고, 팔을 넓게 잡으면 팔 힘을 조금 덜 쓰면서 광배근의 힘을 이용해서 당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팔 힘도 최적으로 쓰고 등에 자극이 가장 잘 오는 너비를 따로 찾으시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해부학적으로 설명드렸을 때도 팔의 넓이가 좁아도 이 위팔, 상완골이 움직이는 각도만 보면 이 옆으로 빠졌다가 몸 옆에 붙는 식으로 궤적을 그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호를 그리게 되는데, 팔이 넓어졌을 때도 마찬가지로 위팔뼈는 몸 옆으로 이렇게 붙게 됩니다. 호를 그리면서. 그래서 내가 넓게 잡고 당겨도 광배근 운동이고 좁게 잡고 당겨도 광배근 운동이 되는 형태인데, 내가 초보자일수록 팔 힘을 조금 더 많이 보조받기 위해서 좁게 잡는 것이 더 유리하고, 내가 등 근육을 잘 쓰는 중급자로 넘어갈수록 손의 너비는 넓어지면서 팔 힘 사용을 줄이고 등 힘을 조금 더 많이 쓰는 전략으로 바꾸게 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내가 등에 힘이 없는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좁게 잡으시고 팔 힘을 많이 써서 렛풀다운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 내가 이미 등 힘을 잘 쓰는 중급자 정도의 레벨이다 라고 하면은 팔 힘을 적당히 쓸 수 있는 너비로 잡으셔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등 운동할 때 자극이 없다 라고 하시면은 팔을 좁게 잡는 것이 팔 힘의 보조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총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바로 앉는 위치인데, 이 패드에 무조건 가깝게 앉아서 몸을 고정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내가 이 렛풀다운의 축보다 약간 뒤쪽이나 수직에 앉을 수 있도록 패드의 위치를 조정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당기는 가동 범위인데, 이 손을 많이 내려서 많이 당긴다고 등 운동이 더 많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팔이 몸 옆에 붙을 때까지만 당기시면 되고, 보통 이 위치는 손이 목이나 턱 위치쯤에 오는 정도면 가동 범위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당기지 마시고 등이 느낌이 오는, 등이 접히는 부분까지만 당기시는 걸로 연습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팔꿈치의 위치인데, 이 팔꿈치를 앞으로 당기라는 말은 전거근 때문에 나온 얘기이고, 이런 식으로 전거근을 쓰려고 하시는 것보다 전거근의 운동을 먼저 진행하시고 광배근의 기능에 맞게끔 팔꿈치가 약간 뒤로 빠져서 몸 옆에 오는 이런 방식으로 동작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의 너비는 초보자일수록 팔힘의 보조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좁게 잡으시고, 내가 등 근육을 이미 잘 사용하는 중고급자라면 팔이 약간 넓어져서 팔 힘과 등 힘을 적절하게 조화롭게 쓸 수 있도록 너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넓게 잡는다고 등 근육이 넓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잘 생각해서 동작을 진행해 보시면 아마 기존의 렛풀다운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그리고 자극이 잘 오게 동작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